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이론의 핵심 equation E는 엠씨 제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샘플 개수를 지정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질량 변수를 생성을 해주고요. 아, 빛의 속도를 정의합니다. 그리고 E는 엠씨 제곱 아, equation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결과를 실행을 한번 해보면, 그죠? 이렇게 에너지가 육 점 이이이 플러스 십팔로 나오는데 이거는 예, 육 점 이이 곱하기 십의 십팔 승이라는 의미입니다. 즉 육 점 이이 quintillion이라는 아주 큰 숫자가 나오는 거죠. 즉 어, 질량은 적더라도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는 폭발적일 수 있다. 어, 이것을 의미하는 어, 방정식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